가운데 거실 바닥에 이거 이제 방바닥, 거실 바닥 전부 다 같이 이렇게 마감을 해준다는 이게 이제 흙이고 이 구들장입니다.
예, 예. 예, 예. 예. 예.
그러니까 여기 높이에서 오 센티미터 들어가가지고 삼 센티미터니까 한 팔 센티미터 정도만 내려가지고 요, 요 턱을 만들어 주려고 그러죠. 이렇게.
예, 예. 이 방, 이제 이 방인데, 이 방 전체를 갖다가 사각형으로 턱을 만들어 드리면 되, 되는 거잖아요.
음. 그렇죠.
그죠?
요 뺑 둘러고.
예, 뺑 돌아가면서 전부 다.
그러면 다른 데보다 좀 두꺼워질란가는 몰라요.
음,
다른, 다른 데는 통기초니까는 폭이 안 나오잖아요.
예, 예. 예.
근데 줄기도 삼십 센티미터 치준 다음에, 그러면 삼십 센티미터 상단에서 한 십 센티미터만 들어가가 오백 개 하나 이어버려요, 그냥.
예, 예. 그러면 제가 이제 이 마감을, 그러면 벽체를 여기서 안으로 삼십 센티미터를 잡았는데, 제가 여기서 이, 이 지역에서 이, 일로 집어넣어야 되겠네, 그러면 다.
아니, 안으로 돌아, 안으로 돌아줘야지. 예, 안으로 돌아줘야지.
아, 그럼 제가 이제 자재를 다시 뽑아야, 산출을 다 다시 해야 되는 게 저는 수직으로 생각하고, 안녕하세요.
영인데? 예.
수직으로 생각하고 이 속을 다 비워놓고 외부로 삼십 센티미터를 다 빼드리려 했더니, 예.
아니, 외부, 외부로 하면은, 그, 고,
예, 이제 무슨 말씀인지 압니다, 다 이제. <laughs>
재료도 많이 들어가고 되질 않죠.
예, 예. 제가 이 벽을 삼십 센티미터인데 이걸 안으로 잡으면은 턱이 충분히 만들어집니다.
음. 예. 음.
그, 만들려서. <laughs> 예.
그래서 이거를 보면 제일 중요한 것이 거실 바닥이 나중에 마감을 했을 때, 에, 여기서 십 센티미터가 내려온다 그랬잖아요.
예, 예.
기초가, 통기초 상단이.
그렇죠. 예, 예, 예.
그럼 우리는 십 센티미터 내려가지 말고 한 여기 오 센티미터, 오 센티미터하고 삼, 팔 센티미터만 내려오게, 요, 막 여기서 팔 센티미터만 내려오게,
예. 턱을 만들어 드리면 된다, 이거.
예, 턱을, 이 구두장, 이, 이 턱을 만들어 주려고 그러지, 이렇게.
예, 예, 알겠습니다. 그 오 센티미터, 저, 저, 오비키 구 센티미터짜리 그 상단, 예, 그, 그 구십에 구십짜리 그 나무, 사각형 나무를 갖다가 그냥 제일 상단 우리 치는 데다 폼에다 대고 그걸 음.
뭐, 그거는 잘 모르겠어요. <laughs> 그, 예. 예.
치면 나머지가 그냥 자동 비워지니까 그거는.
그러니까, 예, 줄기초는 폭이 나와야 되니까 안쪽으로 해가지고, 어, 예, 거실 마감해서 팔 센티미터 다운 해가지고 십 센티미터를 띄워주려고 그러죠.
예. 예, 이 집 안으로, 이 방 안쪽으로 해서 턱을. 예, 예. 네네, 알겠습니다.
그거 하고, 어, 이, 이 부엌, 부엌 밑에에 그 물 나는 것은 유공간을 뭐 뒤에가 더 깊은가는 모르는데,
예. 예, 예. 예. 이게 천오백오십이면 그렇게까지 안 걸려요.
그, 그까지, 그까지 안 내려갔을 텐데, 뒤에.
예, 예. 천오백, 일 미터 오십까지는 안 내려갔어요, 그거.
그러면은, 그러면
예.
내려갔어요.
일 미터 오십 더
말짱한 일이,
그럼요.
내려갔다고요?
예.
오- 오늘 다시 확인, 다시 확인할게요.
그러면은 이 그 부엌을 파실 때 저 뒤에서 파이프로 오지 말고 오더라도 그럼 T를 연결해 가지고 일 미터 그 에프엘에서 어 백오십이나 한 백육십 정도 내려가 T를 해줘 가지고는 물 빼는 거를 빼줘야 부엌에 물이 안 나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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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그렇죠. 예.
그러면 그 바닥을 어떻게 칠 겁니까? 그 구들로 그 바닥은 전체 폭은 파내 가지고 예, 몇 대 치고 구멍 뚫지 말고요.
파내고 거기다 매트를 쳐드려야지 같이. 예. 그냥 비, 예, 구멍 안 뚫고 매트 치고 비워놔야, 예, 예,
보통 물이 많이 나는 데는 구멍을 뚫는데 온수 보일러 놓으면은 또 구멍을 뚫어줘야 돼요. 물이 샌다면 물이 넘치니까.
예, 예,
근데 구멍을 뚫지 말고 철근 여가지고 이렇게 옹벽 칠 거 아닙니까?
예, 예, 예.
그래 치고 이제 방 쪽으로 와가지고 전체를 그렇게 하는 거죠. 방도.
그 전체를 다 이, 이 방바닥만, 이
온돌, 온돌
그러니까 이 부엌하고 이거하고
방바닥하고 이 부엌 쪽만, 예,
예, 예.
한꺼번에
예, 한꺼번에 하고 이 벽체는 중간에 들어가고, 예, 예, 네, 맞습니다.
벽체막 이렇게 줄기초가 나올 거 아닙니까?
예, 예,
이 전체를 매트 다 치는 거죠.
예. 바닥, 바닥 매트를 쳐야죠.
어, 똑같이 치고 여기는 이제 흙을 쳐야 되고요.
예, 예, 나중에, 여기는 이제 구들 놓고 나서 어차피 고래 만들고 나서 거기는 그걸,
예, 그러니까요. 아니지만 이거 옹벽을 친 뒤에 우리 기법은 또 저 밑에 냉습관 빼는 게 있기 때문에 흙 메우기 전에 우리가 부엌하고 다 만들면서 배수관 다 습기관을 만든 뒤에 이제 이렇게 표시해 놓으면 이제 그 업자가 이제 흙을 따가지고 살살 여야 돼요.
예, 예, 예. 아, 이 속에요.
아, 그러면요.
흙 채워야 돼, 한 번 더.
음.
아, 그냥 구들로면 하루가가 놓고 보면 그만이요.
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그만, 그거는 작품이 안 된단 말이에요.
그거는 일단 기초만 쳐놓으면은
예.
예, 예, 예.
작업하시는 동안 하, 하시면 되는데,
그 내가 몇 번 오니까
예, 예. 작업 시간은 어느 정도나 걸리시죠? 이게?
우리 작업이야 뭐 제로 해가지고 뭐 한 이틀 하면 아궁이하고 냉습관하고 해가 딱 묻어놓고 스프레이로 이까지 흙 채주시오 쫙 꺼놓으면 그 다음에 업자가 채야지.
예, 예, 예. 어, 왜 그러냐면 저희가 이제 일이 저희하고 겹쳐지면은 힘드니까 저희도 이 공간을 비워놓고 일을 하면 힘드니까 구두를 먼저 놔주는 게 저희들은
구두를 먼저 놓는 게 아니라 기초 일 차 공사는 이 고래 바닥 밑에 들어간 거를 다 해놓고 이제 집을 몇 개월 짓다 보면 비도 오고 이래 다져진 뒤에 구두를 놔야지 금방 놓으면 안 돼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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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그 이, 그 저희가 이 집 벽체가 이제 서양식 목구조다 보니까 이 벽체가 다 이렇게 서야 되지 않습니까? 여기 이게 허공이 되게 되면 일, 어, 예,
아니, 허공 아닙니다. 왜 허공이 아니냐면은 줄기초를 치고 이런 선우가 있잖아요.
예, 예, 예,
줄기초를 치고 그 다음에 그게 맞춰가지고 통기초를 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칠 때 치고 나면 우리가 오가 아궁이에 만들어 밑에도 다 해요.
예, 예, 예,
하고 흙을 쳐요. 지금 아궁이는 깊겠죠? 그 이제 합판을 하나 덮어놔야 돼.
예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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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지면은 이게 큰일
예.
그러니까, 예, 그건 덮어.
나니까 합판 덮어놓고 그냥 일하면은 조금 요 정도, 요 정도 차이밖에 안 나요.
예,
아, 덜 채운 거.
전체가.
예.
그 허공이 비워놓고 하면 안 돼.
그러니까요.
우리도 흙을 미리 몇 개월 전에 이어놔야 다져지지. 또 일하기도 쉽고
음, 예, 예.
문제는 상관이 없구나.
공간보다는.
근데 깊이가 너무 깊은데 일 미터 오십이 너무,
일 미터 오십이요?
아니 그게 아니 그게 무슨 말이냐면요.
예,
응.
이게 앞에 농수로 있잖아요.
예.
농수로하고 제가 보던 여기 이 공간하고
아니, 그게 문제가 아니고 이 기초 자지 전체 깊이가 일 미터 오십오 센티미터가 나와야 된다니까.
줄기초는 일 미터 오십오. 그러니까 아궁이 쪽에만 일 미터 오십오면 돼요. 이, 이 북, 북하고, 북하고 아궁이가 요 바닥에서 들어가야 되잖아요.
응.
여긴
네네.
그러니까 요, 요 전면, 북 전면하고 이거만 일 미터 오십오 들어가고 여기는 뭐 한 사십 센티미터, 한 오십 센티미터 내려가도
아니고 요것만
아니, 전체적으로는 한 구십 센티미터, 팔십에서 구십 센티미터가 내려가는데 집 전체 줄기초가, 예,
괜찮아요. 그게 일이 재료가 조금 더 들어가지, 들어가지 일은 인건비 면으로 계산하면은 확 파버린 게 제일 좋다는 겁니다.
예. 아, 아니 그건 확 여기들 확 파긴
응.
예, 여기하고 방하고를 확 파고 매트
하는데, 예, 예,
나중에 흙
깔아가지고 친 뒤에
흙 메꿔.
예, 예.
그냥 흙을 치우는 게 제일로 싸게 맥히고 <laughs>
그러니까 아예 터,
쉬운 게.
빨리 하고.
터파기하고 여기를 버림치는 게 아니고 아예 매트를 쳐야 되거든요.
그렇죠.
그 위에서 줄기초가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.
예, 예.